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하나님 붙드심의 삶, 고난 많은 세상, 근심과 두려움 이어지는 이 땅의 삶, 바람 잘 날 없는 시를 밀려오는 인생일지라도 날마다 견디어감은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은혜 때문이어라. 어미가 자녀의 손 놓지 않듯이 사랑하는 부부 서로 손 놓지 않듯이 우정 깊은 친구 서로 손 놓지 않듯이 존귀한 스승 제자의 손 놓지 않듯이 하나님 아버지는 한순간도 자녀의 손 놓지 않으신다네. 지치고 곤고할 때 힘주시는 하나님, 한숨 쉬고 눈물 흘릴 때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병 깊어지고 길어질 때도 이길 힘 주시는 하나님, 환난 중에도 소망의 빛 주시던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라는 시간을, 세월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해 하나님의 붙드심의 손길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해를 잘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죄악 가득한 어둠 많은 세상이라 저희들도 환난과 고통을 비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저희 환난을 돌아봐 주시고 고난을 잘 통과할도록 지혜와 힘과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늘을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랑하며 용서하며 잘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